제가 낮잠을 좀 자고 나왔어요, 집에서. 그래가지고 좀 늦었는데, 어, 오늘은 유월 육일입니다. 음, 유월 육일이고요. 어, 이따가 오후 한 세 시쯤에 거래를 하기로 했어요. 일단 통화를 해서 좀, 좀 늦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 그 거래하시는, 분양 거래하시는 분한테 지금 종란을 보내드려야 돼요. 요즘 알을 잘 안 낳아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더 뜨거워지면 왜 될지 몰라요. 벌써부터 이렇게 뜨거운데 전부 다 알을 좀 적게 낳다 보니까 좀 늦은 시간에 나왔어요. 나왔고, 또 제가 요즘 잠이 부족하다 보니까 잠도 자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저기 닭아빠 티비에서 그 닭아빠님께서 어, 제가 백 명 구독자 이벤트, 이백 명 구독자 이벤트, 삼백 명 구독자 이벤트 이렇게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삼백, 아, 삼백 명 구독자 이벤트는 아직 아니죠. 삼백 명이 안 됐으니까. 백 명 구독자 이벤트, 이백 명 구독자 이벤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삼백 명 구독자 이벤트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저한테 그, 거기 그 닭아빠님께서 그 블루치킨 저희 그 채널을 홍보를 해주셨어요. 어, 제가 어제 잠을 못 이뤘습니다. 덕분에. <laughs> 어, 제가 잠깐 막 그 잠깐 사이에 갑자기 구독자가 삼백 명이 올라와가지고, 아, 아직 구독자 이벤트 뭘 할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삼백 명이 올라와가지고 계속 그거 모니터링 하느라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하자마자 삼백 명 올라왔다가 바로 지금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이백구십삼 명 지금 확인하고 나, 나왔는데 다행스럽게 여덟 명이 빠져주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아, 지금 그런 상, 상황이고, 아, 아, 제가 성격이 좀 소심한 성격이라 가지고 구독자가 갑자기 늘면은 제가 적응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저 구독자가 느는 페이스, 페이스가 딱 있거든요. 이게 동영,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지금 영상이 한 백 개 정도 올라가는데 평균 하나 올릴 때마다 세 명 정도씩 오르는데 갑자기 한 열 명이 막 갑자기 확 올라버리니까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 그런 부분이 있고, 일단은 저는 올해 목표가 구독자 오백 명 정도 뭐 그 늘어날 걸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꼭 맞춰서 늘려달라 뭐 이런 말씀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사는 게 내 인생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생 목표라서 어, 갑자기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때 당황스럽기도 했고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너무 고맙기도 했고, 아, 사전에 뭐 얘기가 된 게 전혀 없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어, 하여튼 그렇고 이따가 저기 코코랑 조로랑 트레이드를 할 거예요. 여기 지금 코코가 옆에 있는데 조로가 아직 차를 별로 안 타봐가지고 저기 저쪽에 분양 받을, 받으러 올 때 캔넬에 타가지고 왔었잖아요. 그런데 옆자리에 타본 적이 없잖아요. 그럼 오늘은 청량산까지 거래하러 갈 때 조로를 태우고 마실도 갈 겸 그렇게 해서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농장에서 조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농장에 좀 있어야 돼. 조로 올 때까지 네가 지키고 있어야 돼. 코코야, 이따가 농장에서 네가 농장을 좀 지키고 있어야 돼. 알았지? 알아들었어? 뽀뽀. 앉아. 코코야, 조금 이따 올게. 이따가 봐. 이따가 봐. 기다려. 아유, 역시 차 처음 타보는 사람처럼 지금 옆에 구경하고 지금 난리도 아니네요, 조로가. 조로야, 카메라 한번 봐봐. 여기 한번 봐봐, 여기. 조로. 와, 힘들다. 얘는 무게가 있어가지고 힘도 세고 여기 태우는데 엄청 해먹었어요. 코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 문 열고 타 그러면 알아서 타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힘드네요. 아, 덥다. 아, 눈에 땀이 들어갔어. 아, 앞이 안 보여.
아, 조로를 잠깐 관찰해 보겠습니다. 뒤에는 지금 병아리를 데리고 가고 있고요. 어, 앞이 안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아시는 분이 없네. 어, 아, 저 위쪽에 밭에 있어요. 농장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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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집에 아저씨의 어머 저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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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새끼래?
아, 예, 얘는, 예.
아니, 야,
<laughs> 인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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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줘, 손, 손.
손은 할 줄 알아요, 얘가. 근데 지금 차를 처음 타봐가지고, 예, 불안해요.
아, 덜덜덜. 아, 난 계란, 계란은 없어요.
아, 계란은 <laughs> 진짜 오늘 아직 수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거래하러 가는 길이라 가지고, 예, 계란 팔, 예.
안 그래도 계란 좀 살라고 안 그래도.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제 연락처 하나 드릴까요, 지금?
예.
예, 네, 택, 택배로도 보내드리고, 제가 직접 배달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 덜 가려나. 아, 그 얼마예요?
한 판 사십 개 기준 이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대신 제가 뭐 배달비는 따로 받지는 않아요. 예. 혹시 위치가 안동이세요?
예.
예, 아, 예, 공일공에 전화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얼마, 몇 분이에요?
네. 조로야, 똥 다 싸놓고 많이 참았구나. 똥을 좀 치워야 됩니다. 야, 기다려. 그만해. 똥 치워야 돼. 조로, 조로. 음. 자, 이름을, 이름이 각인이 안 된 건가? 야, 그거 먹지 마. 여기 오면 꼭 뭘 먹어, 애들이. 먹을 게 없을 텐데. 어허, 느낌이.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먹나? 어, 어, 배고프다. 뭐 좀 먹고 싶은데. 야, 야, 너 앞으로 나가지 마. 힘이 좋아가지고. 까치 소리다.
와, 풀이 많이 자랐네. 여기 내려가 볼까? 조로님 잘 내려오나? 응? 야, 이리 와봐. 내려와. 씨, 계단을 잘 못 내려오는데. 전에 코코도 그랬는데. 천천히 내려와봐. 자꾸 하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야. 이리 와. 조로야, 안 돼. 야. <laughs> 야. 거기 길 없어. 조로야, 이리 와. 조로 차, 차도잖아. 자, 위험하잖아. 이리 와. 이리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조로. 밑에 내려가자. 조로, 밑에 내려가자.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먹이. 간식. 자. 아유, 잘한다. 자. 아이고, 잘한다. 자. 어, 거기 들어갔는데. 좀 이번엔 많이 내려가 보자. 자, 여기. 어, 잘 내려오네. 조로. 아이고, 내 팔이야. 그렇지. 응. 좋아, 잘했어. 수풀이 많아가지고. 전에 코코랑 올 땐 괜찮았는데. 아, 여기 딱 앉기 좋다. 의자다, 의자. 조로 물에 들어갈라고. 응. 물에 들어가면 시원하겠다. 어, 진짜 들어갔어. 가고 싶어, 물에. 응? 바람에 흔들리는 개털.
그대 향기 모두 다 내 것이었죠. 그런 사랑, 그런 행복 싶다 했었죠. 그런 웃음, 그런 축복 내게 쉽게 올 리 없죠. 눈물조차 외로움조차 나 그대 생각해서 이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가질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무엇도 아, 언젠가는 애들 데리고 청량산을 한번 가야 되는데, 요즘에 하도 뭐 반려견이라든가 이런 거 사건 사고가 많다 보니까 사람 많을 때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아, 사람 없을 때 지금 이 시기가 딱 좋긴 한데, 근데 의외로 이쪽에 주말에 그걸 노리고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대요. 근데 오늘은 좀 사람이 적은 것 같은데 가고 싶긴 한데 집에 할 일도 많고. 무엇도 가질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조로야. 얘는 조로라고 불러도 자기 부르는지 모르나 봐요. 코코는 코코야 그러면은 딱 쳐다보는데 반응하는데, 저런 그러니까 주인에 따라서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뭐 차차 나아지겠죠. 자꾸 불러주면, 자꾸 불러주면 나아질 것 같아요. 아, 갈 때 봐라. 내 맘 앞에서 언젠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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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조로야. 아유, 니는 뭐 그냥 막 자연스럽게 엎드리는구나. 그냥. 조로 일어나, 일어나. 어, 그냥 엎드리는구나. 어떻게 가, 했는지 액션이 다르다 보니까 가르치는 사람마다 이게. 앉아. 조로 앉아. 조로 뒹굴어줘. 너 저번에 잘 뒹굴었는데 이거 이렇게 <laughs> 뭐, 먹기만 해. 음, 미친 얼굴. 조로 털이 많아요 얘는. 조로 날 봐. 어이구, 그렇지. 내 목소리를 각인시키겠어 오늘은. 조로야, 딴 데 가지마. 조로, 조로 이리 와. 그렇지. 아유, 잘한다 우리 조로. 어. 자, 앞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하면 알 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 아, 이게, 아, 주먹 쥐고 코로, 내 코 쪽으로 이렇게 되면 앉는구나. 어? 그럼 또 앉아, 앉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음, 자, 조로, 조로야, 먹을 거 줄게, 이리 와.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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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루, 조로, 조로야. 그렇지. 어디가? 조로, 조로. 그렇지. 아이고, 잘 왔다. 얼마 만에 왔어? 어? 얼마 만에 온 거야?
반대로 이동을 하면 안 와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조로 온다. 온다. 날 보고 오는 거냐, 뭘 보고 오는 거냐. 또 섰다. 냄새 맡고. 조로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조로? <laughs> 먹이 먹으러 왔어. 조로 떠나간다. 반대로 가야지. 잘 따라다니네 이제. 이제 혼자 행동 안 해? 내만 쫓아다닐 거야 이제? 이럴 거야? 다른 행동 안 할 거야? 응? 응, 응. 와, 조로 바람이 날리니까 더 멋있는데. 바람의 사나이, 바람의 파이터. 조로야 어디가 또? 어디가? 조로야 같이 가. 야. 자, 혼자 이렇게 행동을 하고 막 이럴 때 주인들이 더 많이 부르고 더 많이 막 이렇게 막 하고 이러다 보니까 걔들이 그게 좋아가지고 자기한테 관심, 관심 가지는 걸 좋아해가지고 더 그런 행동을 더 많이 하는 경향이 있다고들 해요. 저도 유튜브로 본 거라. 근데 너무 멀리 가는데?
조로야. 그렇지. 뛰어. 너무 멀리 간다 싶으면 반대로 뛰어주세요. 반대로 뛰어. 뛰면 쟤도 뛰어요. 그렇지. 뛰고 싶었던 거지. 너 어디 가냐 근데. 이쪽으로 또 뛰고. 얘들 뛰는 거 엄청 좋아해. 우후. 조로 또 뛰고. 쟤는 좀 뛰어야 될 것 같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거 남은 거는 차에서 먹자. 조로야, 이게 마지막이야. 가자 이제. 조로, 조로. 이제 슬슬 들어가자. 어, 이제 청량산에서 이제 갑니다. 어우, 조로가 산책시키는 게 쉽진 않아요. 얘가 무게가 많이 나가지고 앉아 좀. 얘 차를 탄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불안도 많이 하고 태우는 것도 좀 힘들고, 자주 하면은 코코처럼 잘 할 것 같은데 제가 자주 데리고 나가야 되겠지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이고 <laughs> 가만히 좀 앉아있어. 불안해서. 코코는 한번 뛰놀고 집에 가는 길이면은 푹 자는데 그냥 푹 쉬는데 니는 안 그러네. 어우, 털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네, 털을 지금 빗질로 해가지고 빼고 있는데, 아, 음, 앉았어요. 하여튼 농장에 이제 코코를 보러 가야 됩니다. 조로야, 코코. 심장 소리 들어보면 차 탔을 때 얘가 심장이 좀 빨리 뛰어요. 코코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안절부절을 못해요. 근데 자주 타다 보니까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와, 낚시 보인다. 낚시하고 싶다.
처음 탈 때 그 차문을 좀 자, 자주 열어줘야 돼요. 아니, 열어놓으면 더 좋겠지만 중간중간 자주 열어주는 식으로 하는 것도, 왜 그러냐면은 혹시나 뛰어나갈 수도 있어서 조금만 열어놓든지 아니면 좀 자주 열어줘야 됩니다. 안 열어주면 오바이트를 많이 해요, 애들이 차에다가. 코코가 한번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음, 그래요. 일단 농장 가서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